신월, 신월동 어썸 볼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또 김현범 프로님은 너바나라는 볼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한번 지공을 하면서 기회가 된다면 같이 굴려보면서 오닉스소울 너바나에 대한 제 의견과 범프로님의 의견 한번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 어, 엄청 바쁘지.
바쁘시네요, 여전히.
자, 이거 저 가져가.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손님?
사십에 오사일에, 아!
네.
사십에 오 반이네요.
아, 오 반이에요?
네, 제가 사분의 일을 가지는 않았네요.
네. 네, 오 반. 좋습니다, 손님.
굴러가는 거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아, 너바나 시리즈를 진짜 옛날부터 정말 많이 뚫어줬었는데 에이치케이 이십이 나오기 전 샌딩 너바나와 이십이 이후 샌딩 너바나로 이제 갈리는데 이거를 몇 명 뚫어줬거든.
해야 돼요. 그쵸?
근데 약간 느낌이 그 레디칼의 컨스피러시였나요? 약간 그런 굴러감의 느낌이 보이더라고요. 어, 너바나 같지 않은 약간 그 느낌이 있었어요.
아, 아, 아.
볼보 하면 뭐가 떠올라요? 덤프트럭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너바나 하면 이 볼링계에서 자동차로 덤프트럭인 녀석이었거든.
<laughs>
힘 좋은 그냥 그런 놈이었는데 예측이 안 된다? 원래 너바나는 그런 놈이었는데.
예. 어, 일단 어프로치 체크. 우수. 지금 정비한 패턴은 사십사 피트 어썸 하우스입니다. 매번 늘 쳤던. 일단은 얘랑 비교를 하려면은 외피를 똑같이 좀 까놔야 되기는 하는데, 그때 리뷰 이후로 한 번도 안 까놨어 가지고 이 정도면은 이제 맞을 것 같아요. 얘가 천오백이기 때문에. 아, 이 목이 어썸빵. 아, 좀
제가 오늘 볼링화가 없어요.
왜 없어요?
다른 차에다가 두고 왔어.
아, 아니 볼링장 사장님은 보통 볼링화 한 두 개, 세 개 되지 않아요?
하나를 저기 제자애를 줘버려갖고
아, 좋고. 근데 볼링화 없으셔도 뭐.
뭐 볼링화 없이 나이키 볼링화로 쳐야 되겠네.
아, 나이키 볼링화로. 이거 구루 한번 굴려보셨어요?
구루를 생전 처음 봐요, 여기.
아, 나도 처음 보는데 한번, 한번 굴려보실래요?
<laughs> 한 번도 굴려본 적이 없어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제가 볼링화를 두고 와갖고.
근데 사장님은 가능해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또 미국에 이렇게 이 운동화 신고 치는 볼러가 있어요. 네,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션이에요.
자, 그럼 그 같은 자리를, 같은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외피 마감은 똑같이 해놨기 때문에 그냥 외피도 같은.
아, 더 세다. 더 세다. 어, 더 세다.
이 소 데시벨이다.
너바나가 아니다. 와, 이거 더 세다.
네.
어우, 어우, 좀 더 내려야 돼. 내가 지금 딱 쳐보니까 코어가 묵직한 느낌은 확실히 있어.
아, 확실히.
응. 내가 더 내릴게. 딱 정리하면은 엄청 막 빡 이 볼도 아니고 부드러운 놈도 아니고 강한 맛에 저장하는 능력이 좀 있어.
아, 저장하는 능력.
좀 보완한 느낌이 확실히 느껴져요.
아, 이게 에이치케이 이십이의 영향이 좀 많이 들어갔겠죠?
그러니까요. 네. 그냥 정통 브런스윅 샌딩 볼에 강함이 좀 더 묻혔다?
묻혔다.
아, 예.
그 자리를 한번 여기 친구를 또 한번 반대로 가봐야 되니까.
아, 저기서 얘는 올라와 주거든. 어, 현 시점으로 봤을 때 이걸 만져보잖아요. 약간 맨들맨들한 느낌이 있다면 뭔가 뽀득뽀득한 느낌이 있어.
음, 소재 자체가 좀 차이가 난다.
그리고 요게 조금 신기한 게 요거 오일 그대로 냅두고 이거 화면 한번 보여주시고 얘를 한번 딱 치고 오일을 한번 보면 지금 오일 살아있죠?
네네네. 네, 살아있어요.
계속 살아있을 거야 아마. 자, 딱 나왔을 때 오일 봐요. 근데 일부러 안에다 문댔거든요?
어떤 차이를 이야기, 예언, 예언을 한번 해주셔야죠.
흡수력.
흡수력. 어, 얘는 이미 나올 때, 나올 때부터 얘는 친지 좀 됐는데, 아직도 있긴 한데 얘는 나오면서부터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
어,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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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도, 아직도 있잖아. 어, 없어졌어. 지금 계속 봐봐요. 이게 빠른 속도로 보면 없어져.
야, 야, 이거 빨리 감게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흡수력이 좋아졌네. 옛날에 외피에 떴거든.
아.
약간 그, 그, 약간 코기름 바르면, 코기름 이렇게 바르면, 어, 원래 코기름이 남아있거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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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이거 바로 없어지는데? 스폰지네.
그러니까 약간 그게, 그게 달라졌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마찰력이랑 연관되어 있는데, 보통 이 볼의 좋고 나쁨을 나눌 때 선수들이 가장 첫 번째로 혹은 알앤디 팀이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오일을 흡수를 시키면 내가 똑같은 자리 던져도 계속 마찰력이 살아있거든.
좋아졌다. 네. 음. 얘는 뭐 볼 안 닦아도 되겠는데요?
원래 예전에 파워히터 시리즈는 코어가 좋았어서 안 닦고 쳤다면 얘는 그냥 이대로 쳐도 또 치고 올게요.
어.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안 닦았어요.
지금, 지금 뭐 지금 시간 지났는데 지금 깨끗하잖아요. 그죠?
그쵸.
완전히 그냥 아예 없어졌어. 안 닦았는데. 근데 여기서 또 치고 오면은
아.
얘는 성능이 떨어질 정도로 흡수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아.
야, 없어져 가고 있어, 없어져 가고 있어.
지금 없어요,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 신기한데?
아니, 요게, 요게 이 볼의 핵심인 것 같아.
근데 이게 규정에 있지 않아요?
아, 원래는 스포이드로 딱 떨어뜨렸을 때 이 분 삼십 초 이상을 버텨야 돼.
몇 시간 안에, 예, 버텨야 돼요? 근데 못 버틸 것 같은데?
예. 그걸 버텼으니까 출시됐겠죠?
아, 아 그러겠지, 그러겠지. 아, 이게?
<laughs> 스포이드 한 방울이 이 분 삼십 초를 버텨야 되거든.
아, 유에스비씨가 그렇게 허술한 곳이 아닌데.
어, 허술한 곳이 아니에요.
아, <laughs>
근데 이거, 이거는 이제 발려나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그 한 방울보다는 좀 적겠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얘는 아직도 여기 남아있, 남아있습니다, 얘는 지금.
아직도 남아있어. 그냥 없어졌어. 안 닦았는데.
어, 좀 묘합니다.
한번 찍어봐. 다시 한번 봐봐요.
어,
예. 그러니까 그게 좀 좋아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이런 볼들이 보통 겪어오셨던 볼링공 있었던 볼이 있었어요.
점수치기 좋지.
이렇게 좀,
브런스윅에서요?
아니, 뭐, 모든 회사를 통틀어서.
레벨이라는 볼이 있었고, 어, 그리고 왕년에 이 기술로 원래 유명한 회사가 스톰이에요.
아, 레벨. 아, 스톰에서.
예, 원래 스톰이 이런 기술에 좋아요.
아, 이것도 기술이구나.
그럼요. 예, 오일 흡수력도 기술이에요.
아,
좀 올라가서, 예, 블랙 타이탄 나왔을 때 김태환 프로가 아, 오랜만에 진짜 좋은 볼 나왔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폴리싱이었잖아요.
그쵸.
샌딩 볼을 또 좋아하는 김태환 프로한테는 이 볼이 너무 마음에 들 수도 있어.
아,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예측 가능하고 브런스윅의 정통 볼 같은데 뭐 그렇게 슬립 현상도 없고 흡수력도 좋고 뭐 롤링도 괜찮고 그 코어의 움직임도 마음에 들고,
예. 음. 약간 좀 다재다능하게 좀 여러 포지션을 담당하겠네요.
어 이게 뭐 다각형의 볼이라고 해야 되나?
예.
빅토리 크라운 같은 경우는 백엔드에 몰빵했고, 라이노는 좀 이제 skid에 좀 length에 좀 초점이 돼 있고, 베이퍼라이즈는 백엔드에 좀 치중이 돼 있다면 얘는 그 삼박자가 좀 이렇게 에, 그냥 고루고루고루 이제 좀 상향으로 평균을 맞춘 정통 브런스윅 볼 같은 느낌.
그렇죠. 따라라라. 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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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루. 아. 약간 좀 까부는 거 싫어하는데 퍼포먼스 약간 성능은 안 죽었으면 좋겠고, 너무 예민한 건 싫은데 그렇다고 약한 건 싫은 사람들.
그치, 그치. 맞아요. 뭐 메스머라이즈. 자, 이번에는 좀 회전량을 좀 늘려갖고 고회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어, 움직임이 좀 속도가 다 일정하게 좀 나오는 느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레인을 탐색하기 위한 볼.
어떤 구질을 갖고 있던 그냥 중간 이상은 해줄 것 같아.
중간 이상은.
하지만 그런 색깔을 얘기할 때 너바나 어때? 이러면은 약간 그런 느낌? 어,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아, <laughs> 뭔가 이렇게 한 번에 딱 이게 없으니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나한테는. 좋은데, 아니, 그러니까 구루는 아 되게 좀 어, 진짜 안정적이고 어, 넘칠 것 같은 불안감은 없지만 점수 치는 데는 머니볼이야 할 수 있고, 베이퍼라이즈는 야 끝각 진짜 어, 어, 재밌는 볼이다.
아주 뭐 좋고 재밌다.
뭐 라이노는 야 그래도 라이트 오일에서 정말 괜찮은 놈이고, 너바나 어때 물어보면 자 일단 까졌는데 요 녀석이 장황해.
음, 너보다는 길어져 일단 말이. <laughs>
일단 오일 흡수가 좋은데 얘가 막 돈을 돌거든?
맞아요.
근데 안 까불고 일단 쳐봐. 약간 그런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어. 옛날 너바나랑 비교하지 마라.
아, 옛날 건 잊어라.
이제 새로운 시리즈로 생각하는데 좀 육각형형 볼이다.
육각형.
주구장창 칠 수 있겠는데? 약간 그 느낌 받았어. 그냥 하루 종일 저 자리 칠 수 있어.
어,
약간 그 느낌?
그냥 쏘면 된다.
어, 대부분 우리나라에 거의 육십 퍼센트가 아대 끼고 이제 스트로커성을 뛰니까 그런 분들이 봤을 때, 아, 야, 이 볼이 사이드에서 어, 이런 느낌이네?
맞아요, 맞아요.
어, 오히려 나 사이드가 더 좋아 보이는 거지.
여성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좀 빠따 있는 뭐 아내누리 같은 선수나 윗자리를 쓰는 분들한테 오히려 더 이 육각형형 볼이 훨씬 매칭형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바깥 미스해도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러니까 나도 쓰기 좋은데 이런 레인이 시합 때 나온다면 이렇게 치겠지.
그쵸, 그쵸, 그쵸.
이런 분들한테 좋을 거고, 돌려치시는 분들한테는 뭐 아까 얘기한 한 요런, 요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요런 자리를 계속 대면은 괜찮을 것 같은 거지.
음,
그러니까 오히려 황승국 코치도 올라가서 쭉 보낸다는 느낌으로 치면, 예, 오일과 함께 서핑하겠어?
음,
약간 그 느낌?
요런 느낌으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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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뭐 여기까지 뭐 우리 범프로님이 한번 이제 굴려보셨고, 또 저만의 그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음. 그럼 이 자리를 바로 손쉽게 비교하기 위해서 구루. 음, 히팅이 약간 약한 느낌은 있네요.
아, 두 번 연속 구 번이 남을 법한 핀 액션으로 계속 넘어가잖아요. 너바나가 좀 더 역동성 있는 코어, 좀 더 큰 코어를 쓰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구루보다는 확실히 브레이크 시점이 좀 앞에서 빠르게 반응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범프로님 말처럼 두 보드 정도는 회전이 많으면 두 보드, 좀 스피드성이 많으면 한 보드? 방금 스트라이커 구 번 핀 남으려고 했던 그 느낌의 자리를 다시 한번 또 쳐보고 꽉 차죠. 그러면 구루는 하나를 올리는 거죠. 저한테는 하나, 저한테는 한 보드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닉스소울 너바나라는 볼링공을 범프로님과 함께 굴려보는 시간이었고, 어, 범프로님이 이야기하는 것과 제가 이 느끼는 부분들의 대다수가 거의 동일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면 어느 누군가는 특별한 색깔이 없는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떤 분들은 컨트롤을 하기는 한데 약하지 않고 마냥 또 그렇게 부드럽고 약한 느낌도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존 너바나를 생각하고 이 볼을 생각해보면 좀 움직일 때 확실하게 움직여주는 그런 볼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너바나와는 느낌이 많이 다르다. 오늘 하루만 쳐보고 느끼고 결론을 내리기에는 좀 이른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제 인스타 피드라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야기를 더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 oh no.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I'm only.